자, 목사님 5분간만 여러분들의 시간을 조금 뺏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목사님에게 5분이라는 시간을 투자해주세요. 지난주 유튜브로 예배 드렸지만 목사님 좀 어려웠어요, 조금 집중하기 힘들었어요, 이런 친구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생각과 중고등부의 방식으로 좀 변환해서 마태복음 이야기를 해볼게요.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예수야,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요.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할 때 썼던 방법이 뭐냐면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부정하게 만드는 거예요. 옛날 얘기를 좀 해볼까요? 아담과 하와 여러분 알죠? 아담과 하와가 잘 살고 있는데 뱀이 다가오잖아요. 뭐라고 유혹해요? 하나님이 저 열매 진짜 먹지 말라 그랬어? 정말 먹지 말라 그랬어? 먹지 말라고 했던 사실에 대해서 의심을 부추기는 게 뱀의 역할이었고 악한 영의 역할이었어요. 신약 성경에 와서도 똑같아요. 예수님에게 사탄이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네가 만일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팩트를 사탄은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계속 예수님에게 의심의 여지들을 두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의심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계속 사탄은 우리를 정말이야? 진짜야? 만일 아닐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사탄의 유혹은요, 우리에게 의심의 싹을 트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믿고 있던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없는 거 아니야? 또는 네 인생을 그렇게 책임지신다며 하나님 만일 책임 안 지면 어떡할 건데? 네가 그렇게 고3 때도 고2 때도 학원 안 다니면서 또는 학원 시간을 조절하면서 교회를 다녔다 쳐. 그렇게 교회를 다녔어도 하나님이 네 인생을 책임지신다고 한 게 정말이야? 진짜야? 만일 안 책임지면 어떡할 건데? 신앙의 선택을 한 것이 잘못된 선택이었으면 어떡할 건데? 사탄은 저와 여러분에게 의심하게 만들고 계속 우리에 대해서 불안하게 만든 게 사탄의 유혹의 방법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이 어떻게 그런 사탄의 의심과 만일의 그런 여지들에 대해서 반응을 했을까요? 예수님이 40일 동안 굶주려서 너무 배고픈 상태인데 사탄이 지금 예수님의 가장 약한 부분, 그 배고픔을 건드리는 거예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저 돌들을 가지고 떡이 되게 해봐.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가 인정해줄게, 인정. 그런데 예수님은 사탄의 유혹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죠. 내가 돌을 떡으로 만들 수 있지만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야. 여기서 예수님이 말하는 요지는 여러분 이런 거예요. 말씀으로 산다는 거는 배고플 때마다 말씀 읽고 성경 암송하고 그러면은 막 배고픔이 치유되고 막 꼬르륵 소리가 들어가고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사탄의 유혹을 물리쳤던 한 가지 방법, 사탄이 하는 말에 대해서 필요 없어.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거야. 즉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 거야. 너의 그런 유혹들, 의심들, 만일 이런 거 필요 없어. 나는 네가 말한 방법대로 내 인생이 되지 않더라도 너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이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주고 나와 함께라는 걸 나는 알아. 무릎 꿇으라고 뛰어내리라고 그런 기적을 보이라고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만 나는 네가 말하는 그것들에 대해서 신경 쓰고 싶지 않아. 왜냐하면 나에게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나의 연약함에 대한 사탄의 유혹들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비록 우리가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했지만 어느 자리에 있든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있다면 이 사탄의 유혹들을 이겨버릴 수 있어요. 오늘 하루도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학생들 되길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화이팅!